공복에 먹으면 나쁜 음식이라는 그런 기사를 보고 얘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그런 게 있나요?
아침에 다들 바쁘잖아요. 막상 일어나서 준비하고 할 때는 배가 안 고픈데 꼭 한두 시간 있다가부터 배가 막 고파요.
그렇죠. 음,
간단하게 챙겨서 나간다든지 밖에서 사 먹는데 간단한 거라도 1번이 제일 의외로 바나나가 나와 있어요.
음, 음. 예? 그래요?
한 개 칼로리가 낮고 먹기 간편해 다이어트 식단으로 유명한 바나나가 공복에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바나나에는 다량의 마그네슘이 들어있어 공복에 섭취하면 혈액 속의 마그네슘 수치가 급격하게 높아진다. 심혈관 억제 작용이 일어나 심장에 좋지 않다.
칼륨이라고 나와 있나요?
네, 칼륨.
칼슘이 아닐까요? 이거는 조금 앞뒤가 안 맞는 얘기가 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바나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바나나의 뜻이 밥이라는 뜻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원주민들은 이걸 밥처럼 먹는다고 해서 밥이라고 하고요.
아,
공복에 먹어도 전혀 문제가 될 만한 게 없고요.
음,
마그네슘을 많이 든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마그네슘이 바로 혈중으로 빠르게 올라가지는 않아요.
음, 음,
왜냐하면 우리 몸에는 그런 것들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완충작용이 될 수 있게끔 되어져 있고요.
네.
그런 작용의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항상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
콜라가 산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pH가 4나 3까지도 내려가요. 우리가 콜라를 마신다고 해서 우리 pH가 훅 하고 떨어지냐면 그렇지 않아요.
그쵸.
또 반대로 우리가 추운데 나갔다고 해서 체온이 훅 하고 떨어지나요?
음,
그렇지 않아요.
음,
바나나를 공복에 막 10개씩 석 달을 내내 먹었다.
음,
그렇다면 모를까. 이거는 제가 볼 때 너무 지극히 이론적인 이야기를 이렇게 낚시라고 하나요?
네.
사람들의 눈길을 끌기 위해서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놀랬던 이유가 뭐냐면, 어떤 음식이든 다 공복에 먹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배고플 때.
공복에 먹지 않으려면 언제 먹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laughs>
그 다음도 되게 의외예요. 토마토 역시 공복에 먹으면 위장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 공복에 토마토를 먹을 경우 토마토에 함유된 융해성 수렴 성분과 펙틴은 위산과 결합해 격렬한 화학 반응을 일으키게 된다. 그 결과 융해가 잘 되지 않는 덩어리로 변하여 위장 내부의 압력을 상승시켜 통증 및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다. 또한 토마토 속에 함유된 탄닌산이 위장으로 산도를 높여 최악의 경우 위궤양까지 초래할 수 있다.
근거가 전혀 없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번은 오히려 조금 근거는 있지만 너무 오버해서 갔다는 얘기예요. 펙틴 얘기가 잠깐 중간에 나왔는데, 펙틴은 사과가 훨씬 더 많이 들어있어요, 토마토보다.
음.
펙틴으로 뭘 만드냐면 그게 당분이랑 만나게 되면 잼이 되는 거 알고 계시나요?
아,
그렇게 얘기하면 사과 먹었을 때가 훨씬 더 심해야 될 거 아니에요. 탄닌산, 산이 들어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토마토도 잘 익은 거 먹어도 약간 새콤하고 뒷맛이 이제 단맛이 느껴지잖아요.
네, 네.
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산은 사과에 비하면 훨씬 더 약한 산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위산을 높여준다라고 한다는 건 조금 제가 볼 때는 많이 오바예요. 거기에 얘가 영향을 미치면 얼마나 미치겠어요. 속 쓰릴 때 오렌지 주스 마시면 좀 더 속이 쓰린 정도?
왜냐하면 아이들 배고플 때도 방울토마토 막 많이 주라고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오, 예, 그럼요. 그럼요. 토마토는 굉장히 미네랄 성분이나 아니면 다른 비타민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져 있어요. 다이어트 할 때 토마토를 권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골고루 먹어줘야 되는데 골고루 먹기가 어렵잖아요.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네.
그래서 골고루 들어있는 음식의 가장 대표적인 게 토마토거든요.
근데 여기 나온 게 다 다이어트 식품 같아요. 그 다음에 고구마예요.
고구마.
흔히들 다이어트 중 아침으로 고구마를 먹을 때가 많은데 이제부터는 공복에 고구마 먹는 것은 가급적 피할 것. 고구마에 함유된 탄닌과 아교질 성분이 위벽을 자극해 속쓰림이나 위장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 또한 혈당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어 식사 후 간식으로 먹는 것이 좋다.
혈당을 급격하게 높이는데 식사 후에 먹으라고요? 그 혈당을 얼마나 더 많이 높이려고요? 보통 밥을 먹고 나서 30분이 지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기 시작하거든요.
네.
그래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식후에 바로 먹는 간식이나 과일을 피하셔야 돼요. 고구마는 감자에 비해서 혈당을 높이는 수치가 훨씬 더 낮거든요. 일명 그걸 좀 어려운 얘기로 GI 지수라고 하거든요.
맞아요.
Glucose index라고 해가지고 당을 천천히 높이는 음식 중에 하나가 고구마가 들어가 있거든요.
들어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서는 거꾸로 고구마가 혈당을 많이 높이기 때문에 식후에 먹으라고 하는 건 좀, 이거는 좀 잘못된 기사인 것 같아요. 전문가가 쓰신 기사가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역시 낚시를 위한
네. 그냥 쭉 읽었을 때는 그냥 생각이 없으니까 그런가 보다 그냥 그냥 그 정도인데 진짜 이렇게 살펴보니까 틀리네요.
어머 이거 먹으면 안 되겠구나 이거 하시겠어요.
그 다음에 요거트예요. 공복에 섭취할 경우 요구르트에 있는 유산균이 위산의 높은 산성으로 인해 파괴될 수 있다. 즉 공복에 섭취하는 요구르트는 유산균의 효과를 거의 볼 수 없다고 볼 수 있다. 견과류 등과 함께 섞어 먹는 것이 좋다.
이 기사는 한 30년 전에 나왔던 기사 내용일 거예요. 유산균을 먹으면 위산에서 거의 대부분 죽어요. 근데 이거는 공복에만 죽는 게 아니고요.
네.
식사 후에 같이 먹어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위에서 약 2시간 정도 머물러요.
네.
근데 그때 누구랑 섞이냐면 위산이랑 섞이게 돼요.
그쵸.
그러면 안 죽고 살 수 있는 균이 거의 없어요. 이거는 식전이나 식후냐 관계없어요. 유산균의 죽은 사체가 유산균의 먹이가 됩니다. 그래서 유산균 증식에 도움이 돼요. 장 안에 있는 유산균을 더 잘 살게끔, 숫자가 늘어나게끔 만들어주는 환경은 조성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죽은 유산균 먹어도 효과는 있습니다.
네. 네.
이것은 정말로 잘못된 예죠. 죽은 유산균은 장에 효과가 없다. 이건 아주 옛날 이야기예요.
근데 공복에 먹어도 상관없잖아요.
오히려 드시는 게 더 좋아요. 우유는 공복에 먹는 걸 좀 피하시는 게 낫죠. 왜냐면 우유는 소화가 잘 안 되거든요.
그 다음이 이제 우유예요.
아, 우유 얘기 나오네요.
탄수화물부터 단백질, 지방, 비타민 등 골고루 영양소가 들어있는 대표 건강식품 우유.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공복에 우유 한 잔을 무심코 마셨던 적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공복에 우유를 마신다는 건 우유의 많은 영양가를 그냥 버리는 것. 빈속에 우유를 마시면 위장의 연동 운동이 빨라져 단백질 등 우유의 영양소가 체내에 공급되기도 전에 대장으로 빠져나가 버린다. 우유는 식후에 섭취할 것.
유당불내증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우유 드시면 설사하시는 분들 계시죠?
네네네.
그분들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우유 안에는 젖당이 들어있거든요.
음,
젖당이라고 하는 당분이 들어있는데 그것을 분해하는 효소가 우리 몸에 원래는 있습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점점 이 효소가 분비가 잘 안 돼요.
음, 네.
그럼 유당이 그대로 내려가게 되면 미생물들이 이 유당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음,
그래갖고 속이 부글부글 해갖고 나중에 설사를 쫙 하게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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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설사하는 거를 유당불내증이라고 합니다. 그럴 때는 이제 흡수가 안 일어나기 때문에 영양소가 다 바깥으로 배출돼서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특별한 경우인 거고요.
음, 네.
저는 다른 차원에서 빈속에 우유를 드시는 거는 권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자, 우유는 물치고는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어요.
음, 네. 음,
그 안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카제인이라고 하거든요.
음,
근데 이 카제인이라고 하는 단백질은 굉장히 소화가 잘 안 되는 단백질입니다. 위가 안 좋거나 약하신 분들에게는 치명적이에요, 오히려. 그래서 굉장히 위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고 위를 힘들게 만드는 그런 식품이 바로 우유고요.
음,
또 한 가지는 이제 단백질을 소화는 어디서 일어나냐면 위에서 시작됩니다.
네. 음,
이 단백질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뭐가 많이 분비가 되냐면 위산이 많이 분비가 됩니다.
음,
그래서 평상시에 속쓰림 현상이 있었던 분들은 공복 시에 이런 것들을 드시면 일시적으로는 괜찮아요.
음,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나빠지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우유나 달걀은 다른 음식과 섭취하시거나 공복에 섭취하는 것들은 오히려 피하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여기도 뭐 우유가 나오긴 했지만 전혀 다른 차원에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음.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기사들이 잘못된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건나물 TV를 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네,
시중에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데 돌아다니는 기사들이 굉장히 많은데 의외로 첫 번째 전문가가 아니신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내용이 굉장히 많고요.
네, 그쵸.
또 전문가이다 하더라도 잘못된 견해를 가지거나 아니면 편협된 견해를 가지고 한 방향에서만 이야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음, 음, 네,
대부분은 상술적인 이야기가 제일 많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바로 잡고자 건나물TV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건나물TV를 통해서 올바른 정보 또 전체적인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